자, 이번에는 뭐 해볼 거냐면 포인터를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다섯 줄 이상으로 서술을 해달래요. 그럼 여러분들 나름대로 이해할, 이해한 개념을 여러분들 적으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이 C 언어를 지금 몇 달 배웠어요? 이제 뭐 한 달 조금 안 되게 이제 배웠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친구가 물어보면 사실 어느 정도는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자, 제가 여기 이제 큰 땅이 이런 식으로 있다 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이런 식으로 땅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땅이 있다 해볼게요. 그냥 이렇게. 그러면 제가 만약에 돈이 많아가지고 안산에서 요만큼의 땅을 샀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간은 본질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움직일 수 없는 거예요? 움직일 수 없죠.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리베로 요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이 시강의장이 공간인데 이 강의장을 던져가지고 서울, 서울에 있는 친구한테 줄 수가 있어요? 아니면 서울에 있는 아무개한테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죠? 어. 그러니까 공간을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쉐어하려면 뭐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친구가 서울에 사는데 행사가 있어서 공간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제가 안산에서 이만큼의 땅이 있으니까 그 땅을 던질 수가 없단 말이에요. 왜냐면 그, 이 땅은 그냥 공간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럼 뭘 할 수밖에 없어요. 친구 보고 야, 그 공간 일단 있는데 너가 와라. 그러니까 오라고 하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거죠. 뭔 말인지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int x는 오라고 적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얘는 움직일 수 있는 녀석이에요? 움직일 수 없는 녀석이에요? 움직일 수 없어요. 공간은 한 번 딱 정해지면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다 에이엑스, 이건 뭐죠? a라는 함수한테 x라는 걸 지금 넘겨준 거잖아요. 그죠? 뭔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근데 이제 a한테 x를 빌려줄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즉 x의 원본을 줄 수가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다시 지금 이렇게만 하면 x의 공간을 줄 수 준 거예요? 아니면 어, 이 값을 준 거예요? 그렇죠? 공간을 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는 당연히 x가 아니라 오를 넘겨준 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할, 실제로 주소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렇게 써줘야겠죠. 그죠? 어. 그러면 이 a라는 함수가 x의 주소를 이용해서 x의 공간을 찾아올 수 있다, 없다? 찾아올 수 있다. 그러면 변수는 본질적으로 제가 뭐라 했어요? 공간이죠. 그러면 공간에 이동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공간을 이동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변수를 만약에 여러분 남들과 공유하고 싶으면 지금 x의 주소를 이런 식으로 넘겨는 방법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그 다음에 주소를 저장하는 변수가 뭐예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다가 printf 써가지고 x 이렇게 썼어요. 자, 그러면 이거 출력하면 뭐 나올까요? 그죠? 당연히 오가 나오겠죠. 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지금 이제 오가 나오는데 제가 만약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썼어요.
자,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요거 만약에 이 녀석 출력하면 뭐 나올까요? 오 나올까요? 이십 나올까요? 음, 그쵸? 이십 나와요. 이십. 보이죠? 음. 어, 즉 우리는 지금 여기에 지금 이제 x의 주소를 넘겨준 거잖아요. 그죠? x의 주소를 넘겨줬기 때문에 지금 a라는 녀석이 a라는 녀석한테 x의 주소를 넘겨줬기 때문에 얘를 통해서 여행을 몇 번 떠나면 돼요? 아, 이거 헷갈리니까 p로 바꿀게요. P. P로 바꾸겠습니다. 얘를 통해서 여행을 몇 번 가야지 x에 도달할 수 있어요? 그렇죠? 한 번만 가면 되는 거예요. 한 번만. 어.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짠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 p는 x의 주소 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p는 이십 이렇게 쓴 거나 똑같은 코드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쓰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x 대신에 뭐도 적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써볼게요. int p는 자, x의 주소를 담고 x의 주소 대신에 뭐도 뭐 넣을 수 있다? P 넣을 수 있어요. P. 어. 그러면 이거는 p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x의 주소로 봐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x의 주소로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말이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주소를 넘길 수 있다. 얘랑 뭐예요? 이 p랑 뭐랑 같은 거다? x는 똑같은 거다. 그렇죠? 음. 자, 근데 이제 만약에 이게 이런 식으로 넘기지 않고 이렇게 넘기면 이거는 지금 뭐예요? 그렇죠? 여러분들 x의 주소를 알려준 게 아니라 p의 주소를 알려준 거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넘기면 얘가 고생을 몇 번 해야 돼요? 두 번 해야겠죠. 왜요? 여행을 몇 번 떠나야 하기 때문에? 두 번 떠나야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별 쓴 다음에 별 피피를 어, 별 P, P라 했을까요? 별 피피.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두 번 써줘야 된다는 거죠. 어, 그죠? 어. 그러면 여기다가도 마찬가지로 같은 표현을 한번 적어볼 건데 여기다가 별 피피 이렇게 쓴 거나 그 다음에 소괄호 한 다음에 피피 이렇게 쓴 거나 똑같은 거예요. 어, 자, 요거 요렇게. 자, 왜, 왜 그러냐면 자, 여러분들 요거 푼다 했을 때 얘가 먼저 실행돼요? 아니면 소괄호 안쪽이 먼저 실행돼요? 바깥쪽이 먼저 실행돼요? 안쪽이 먼저 실행되죠. 그러면 얘가 실행되면 뭘로 변, 변, 바뀌냐면 이걸로 바뀝니다. 이렇게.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그냥 별 P가 뭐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는 결국에는 뭐랑 똑같은 거죠? 여러분들? 그죠? 어. X랑 똑같은 거죠. 어. 왜냐면 왜 이거는 X의 주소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P에, P에 저장되어 있는 X의 주소로 간다잖아요. 그죠? 그럼 P에 저장되어 있는 X의 주소로 가면 공간이 나오는데 거기에 뭐가 있는 거예요?
값이 있잖아요. 그죠? 값이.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x에는 값이 들어있는 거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요게 똑같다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된다. 어. 이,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자, 얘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 뭐 이렇게 일중 포인터를 이용해서 어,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아니, 그러면 뭐 어쨌든 뭐 어떤 개념에 대해서는 알겠대요. 음. 근데 어, 도대체 왜 이제 어, 포인터를 이런 식으로 어, 써야 되냐? 포인터를 왜 써야 되냐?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몰라요. 어, 이거를 잘 모르는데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C언어는 이제 메모리를 직접 다루는 언어라고 한단 말이에요. 로우 레벨 언어라고 하는데 어, 그래서 메모리 쥐- 주소 자체를 직접 다룰 수 있는 포인터 기능을 이용하기 때문에 뭐 내가 포인터 메모리에 직접 접근해가지고 뭔가를 할 수가 있다는 그런 데이터를 다루는데 좀 자유로워요, 사실. 그러니까 자유롭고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면에서 좀 좋은데 어, 어 뭐랄까. 아, 그죠. 지금 이제 어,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배열이라는 개념을 이용할 때는 배열이, 배열이 지금 뭔지 몰라도 돼요. 딱딱 붙어 있는 이제 자료구조 중에 하나인데, 걔네들 입장에서는 그 메모리가 따다닥 붙어 있기 때문에 그 녀석을 이용해서 포인터 연산이나 포인터 계산을 이용해서 값을 뭐 수정하거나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포인터를 이용하면 복잡한 자료 구조도 쉽게 구현할 수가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포인터를 이제 많이 쓰는 거다. 그러니까 즉 메모리 접근의 자유도를 높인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메모리의 효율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한다. 음. 또한 이제 복잡한 자료 구조를 이제 쉽게 구현할 수 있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래서 C언어에서는 포인터를 반드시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포인터를 사용하는 이유, 이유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어, 설명을 드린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